예르사인은 사람의 이름이에요. 그래서 예르사인이라는 사람이 한 모험이라는 그 탱그리 신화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기 보면 이제 헤라클레스 나오죠. 헤라클레스가 이 신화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희한하게 중앙아시아 신화에서는요, 헤라클레스가 자주 등장합니다. 네, 여기서도 이제 헤라클레스가 나옵니다. 헤라클레스를 참고로 우리가 알기로는 헤라클레스라 부르잖아요. 근데 중앙아시아에서는 헤라클레스라고 부르지 않았어요. 뭐라고 불렀냐면은 아르슬란 타르기타이라고 불렀습니다. 아르슬란은 우리나라 그 자동차 중에 아슬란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뭐냐면 아르슬란이란 말이 그 만주어 혹은 이쪽 중앙아시아 언어로 그 사자란 소리예요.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뭘 쓰고 있죠, 머리에? 저쪽에도? 저게 뭐냐면은 사자예요. 그 헤라클레스의 12가지 임무라는 것 중에 그 사자를 잡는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사자를 때려잡아가지고 그 사자 가죽을 벗겨서 이렇게 쓰고 다녔어요. 그래서 스키타이인들은 헤라클레스를 아르슬란, 사자, 타르기타이. 헤라클레스라고 부르지 않고 타르기타이라고 불렀어요. 그래서 사자 타르기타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그걸 이제 중앙아시아 언어로 아르슬란 타르기타이라고 불렀고, 그 헤라클레스를 묘사한 그림이고요. 물론 이쪽에 그 뱀을 잡고 있는 것 또한 헤라클레스입니다. 요거 제가 예전에 그 삼가인 가서 보여드렸죠? 양쪽에 뱀을 들고 있는 자, 천손. 네, 그런 것들이 있죠. 자, 그래서 그 예르사인이라는 사람은 중앙아시아에 있던 사람입니다. 천산 쪽에 살던 사람, 그러니까 지금의 카자흐스탄, 알마티 뭐 이런 데 살던 사람인데, 이 사람이 그 탱그리의 명에 의해서 그리스로 가게 됩니다. 그랬는데 요거는 뭐냐면 그리스 그 고대 그리스 시대에 스키타이인들이 살았던 지역이에요. 저기 보시면 우크라이나 땅 있죠? 네, 저기 보면 우크라이나서부터 카프카스, 그 다음에 카자흐스탄 이쪽까지, 카스피해까지 해서 조 일대 저기에 바로 스키타인들이 살았다라고 그리스인들은 생각했는데 실질적으로 저거보다 더 컸습니다. 저기 천산까지였어요. 그랬기 때문에 헤로도토스의 역사에 보면은 헤로도토스가 스키타이의 땅을 갔을 때 바로 저 지역을 쭉 통과해서 동쪽에 하늘 높은 산인 데까지 갔다 했잖아요. 거기가 다 스키타이 영역이에요. 그거 기록해놨지 않습니까? 예. 저희가 다 그 영역이었고 저 지역에 스키타인들이 살았죠. 그랬는데 이건 제 추정입니다만 그때 당시에 스키타이인과 그리스인들 사이에 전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그거를 트로이 전쟁이라고 생각해요. 이 신화의 내용이. 그래서 이제 그걸 제가 이제 조금씩 설명할게요. 자, 먼저 신화를 먼저 보겠습니다. 예르사인이 결혼하여 몇 년이 흘렀지만 슬하에 자식이 없었다. 그래서 예르사인은 천선에 올라 탱그리에게 아이를 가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다. 이에 탱그리는 서쪽의 마왕에게 잡혀있는 백성들을 구출해오면 아이를 주겠다고 약속한다. 이에 예르사인은 탱그리로부터 받은 명마 한기를 타고 서쪽으로 7년 동안 계속 간 다음 남쪽으로 내려가 악마 예르클릭의 나라에 도착하게 된다.
예르사인은 악마 예르클릭을 만나 동쪽 땅 탱그리의 명으로 포로로 잡힌 백성들을 구하려 왔으니 사람들을 내놓으라고 요구하자 예르클릭은 두려워하며 예르사인의 말대로 잡아두었던 백성들을 모두 방문해 주었다. 예르클릭은 자신의 아들 아르슬란 타르기타이, 헤라클레스입니다. 를 예르사인과 함께 동행케 했는데 이들이 동쪽 땅으로 돌아갈 때 이들은 폐허가 된 마을과 시체들이 산더미 같이 쌓여있는 것을 보았다. 예르사인이 임무를 마치고 집에 돌아오자 집에는 푸른 눈을 한 아이가 태어나 있었다. 라는 내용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주목할 부분은 마지막 부분. 이게 아들을 낳게 해달라고 천산에 기도를 했더니 거기서 탱그리가 아이를 가질 수 있게 해줄 테니까 서쪽 땅에 가서 악마의 땅으로부터 그 잡힌 포로들을 구출해와 해서 구출해왔더니 웬걸 7년이 지났다고 했지? 그랬더니 갑자기 자기 집에 푸른 눈의 아이가 태어났다는 거예요. 이거 누구 아이일까? 예르사인은 아니겠죠? 아, 저기 천산에 사는 제사장 계급들이 뭔가를 했나 보네.